안녕하세요. 주민 곁에 더 가까이 우리 동네 맞춤형 은평종합사회복지관입니다. 지금부터 수색역에서 은평종합사회복지관 오시는 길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이 영상을 틀어놓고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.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? 먼저 수색역 일 번 출구로 나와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를 타시면 됩니다. 에스컬레이터를 다 내려오셨으면 역 밖으로 나와 쭉 걷다가 여기서 우회전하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오시면 벌써 구십 퍼센트는 도착한 겁니다. 이제 횡단보도를 건너 수색마트를 오른쪽에 두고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. 조심, 조심, 길을 따라 십 분 정도 올라오시면 짜잔! 은평종합사회복지관에 도착하셨습니다. 환영합니다.